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이태리가 낳은 천재적인 바이올리니스트 파가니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 바이올린을 연주를 합니다. 그런데 바이올린을 연주하는데 갑자기 한 줄이 끊어져요. 한 줄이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당황하고 본인도 당황합니다. 그에 개의치 아니하고 또 세 줄로 이렇게 연주를 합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서 또 끊어집니다. 그럼 몇 줄 남았습니까? 두 줄 남았습니다. 사람들은 또 긴장하고 연주자도 긴장합니다. 그래도 끝까지 또 연주를 합니다. 근데 연주하는 도중에 또 한 줄이 끊어집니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연주자의 파가니니도 이제 참 문제가 생겼다, 큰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때 그래도 끝까지 연주를 합니다. 너무도 잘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칩니다. 저는 이 내용을 살펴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 인생에도 이렇게 한 줄밖에 남지 않을 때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이올린 끈이 네 줄입니다. 근데 한 줄만 남아도 연주를 잘 했듯이 우리의 인생도 한 줄밖에 남지 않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인생도 아름다운 연주자 또 아름다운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 줄만 남아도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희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네 가지 줄인데 이 네 가지 줄, 한마디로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끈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하죠. 한 줄밖에 남지 않았다. 어떤 사람은 건강의 끈이 끊어졌어요. 건강의 줄이 끊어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질의 이 줄, 물질의 끈이 끊어졌습니다. 또 인간관계의 끈이 끊어질 수 있고 여러 가지 끊어질 게 너무도 많습니다. 가정의 끈도 끊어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건강의 끈이 끊어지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요즘 시대에. 여러분들 건강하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의 끈이 끊어져도요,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내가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바울은 자기 몸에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그랬어요. 건강하지 못한 것입니다. 평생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내 마음이 육체의 가시, 몸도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요. 하나님, 이 질병 좀 치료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것이 족하다는 거예요. 계속 기도했을 때 그의 고백이 뭡니까? 약할 때 강함이 된다. 이러한 고백이 나옵니다. 할렐루야. 약할 때 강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건강의 줄이 끊어졌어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면 하나님께서 오늘 건강도 주시고 더 큰 복을 하나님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건강의 복도 끊어졌지만 물질의 복도 끊어질 수 있어요. 특별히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물질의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물질의 문제가 많이 있지만 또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준 사람들이 너무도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창세기에 보면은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이삭도 그랬죠. 여러분 이삭을 보면은요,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었어요. 자, 흉년이 들었다는 것은 지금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 흉년이 들었을 때 그는 자기 생각대로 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막으시고 그에게 순종하기를 원했습니다. 이삭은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요. 순종했을 때 그가 한 해에 농사를 졌는데 100배의 결실을 맺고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물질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마침내 거부가 되는 그런 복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야곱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타향살이 하면서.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늘 동행해 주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엄청난 부자의 소유자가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어렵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반드시 여러분들 가정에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끈이 떨어졌다 할지라도 건강의 끈, 물질의 끈, 또 인간관계의 끈, 여러 가지 끈이 많잖아요. 그러한 줄이 끊어졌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희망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시고 희망을 선포하시면서 주님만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에 보면은 모세도 끈 떨어졌던 그런 사람이죠. 원래 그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원래 그는 누굽니까? 바로의 공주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그는 왕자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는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했던 모든 것을 다 가졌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왕자로서 배울 것 다 배웠습니다. 자기가 할 것 다 합니다. 뭐 인간관계도 좋습니다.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러한 사람이 모세였어요. 자, 그런데 그가 이제 끈이 떨어집니다. 자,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3장 1절 말씀을 읽으면 그가 끈이 떨어졌다는 것이 나옵니다. 한번 3장 1절 본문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예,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양떼를 쳤다니, 양떼를 치더니, 누구의 집에서 양떼를 칩니까? 장인 집에서 양떼를 치는 거예요. 자, 양을 치는 것도 힘든데 누구네 집에서요? 특별히 장인 집에서. 장인 집에서. 우리나라 속담에 무슨 말이 있죠? 겉보리 서말만 있어도 처가살이는 하지 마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처가살이가 그 정도로 어렵다는 거예요. 저도 신혼 때로 장로님을 모시고 살았어요. 장로님 안 들으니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제가 모시고 사는 거예요. 처가살이 한 게 아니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지금까지 기억나요. 할렐루야. 자, 그런데 모세는 지금 자기 장인 처가살이를 하겠다는 거예요. 끈이 다 떨어졌어요. 자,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끈 떨어졌던 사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한번 2절과 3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출애굽기 3장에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어디에서 부르십니까? 떨기나무, 떨기나무. 여러분 성지순례를 제가 다녀왔는데 떨기나무는요, 나무 같지 않은 게 떨기나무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뭐 백향목 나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나무가 많이 나오죠. 그런데 이 떨기나무는 과연 어떤 나무일까? 제가 궁금했습니다. 근데요, 사막에 가면 이 떨기나무가요, 너무 많아요. 근데 나무 같지 않은 나무가 이 떨기나무인데 한번 사진 한번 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저게 나무 같아요? 나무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시죠. 나무인데 손 한번 들으셔야죠. 저게 나무예요. 저런 게요, 사막에 보면 너무 많습니다. 자, 제가 생각할 때는 저 떨기나무는 누구를 상징하느냐? 바로 모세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아주 떨기나무처럼 끈 떨어진 그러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떨기나무처럼 그렇게 힘든 그러한 인생일 수 있습니다. 아, 나 이렇게 사는 게 힘들어. 남 같지 않아. 사람 같지 않아. 사는 게 너무 힘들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런 떨기나무 속에 하나님께서 불을 내시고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부르시면서 너무 다정하게 부르십니다. 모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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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세야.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을 불러주시면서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 불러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모세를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하나님께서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위대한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모세처럼 끈이 떨어지고 나도 끈이 떨어졌어요. 줄이 다 끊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시면 여러분들 인생 반드시 끈이 떨어졌다 할지라도 반드시 성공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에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요셉도 그렇죠. 특별히 저는요, 다윗을 참 좋아합니다. 다윗처럼 살려고도 노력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에 합한 그런 다윗처럼 그렇게 살고 그렇게 복도 받기를 원합니다. 자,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여덟째 막내 아들입니다. 아들 축에도 들지 못해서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 부을 때 7명의 아들이 지나가는데 하나님의 감동이 없어요. 아들이 더 없느냐 했을 때 막내 아들 다윗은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양을 치러 갔다고 했어요. 그는 양을 치는 그러한 인생, 아버지한테 형제들한테도 인정받지 못했던 그러한 인생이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끈이 떨어졌던, 줄이 끊어졌던 그러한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르시고 그를 왕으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감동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걸 원어 성경으로 자세히 읽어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이 감동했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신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사무엘서를 읽어보면은 그가 전쟁터에 나가서 다 승리하고 이깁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다윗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어디로 가든지 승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믿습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 인생이 끈이 떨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인생의 성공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습니까? 네. 옆 사람한테 한번 인사할까요? 끈 떨어지셨습니까? 한번 인사하세요. 끈이 떨어졌어도 줄이 끊어졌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인생의 성공자가 될 줄 믿습니다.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조셉 스크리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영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캐나다에서 교사로 일하면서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결혼식 전날에 자기 약혼녀, 결혼식 할 그 아내가 사고로 인해서 죽습니다. 자, 결혼식 전날 자기 아내가 죽으니 얼마나 실망이 크겠어요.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도 원망스럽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야, 너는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렇게 네가 슬퍼하냐? 나는 독생자를 잃었다. 그 독생자는 그 죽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었다. 구원을 주었다. 그 말을 듣고 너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가 찬양을 쓰는데 그 찬양이 찬송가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지. 그가 끈이 떨어졌습니다. 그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더 귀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발견했을 때 그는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 시간 한번 찬송가 369장 한번 찬양하시 들어볼까요? 여러분들에게 힘이 든다 할지라도 끈이 떨어졌다 할지라도 주님 바라보시면서 힘을 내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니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보암 없는 복, 주께 보암 없는 복 복을 받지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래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두일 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가리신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한 줄만 있어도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면 여러분들 가정 정말 끊어진 인생이라 할지라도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다.